안녕하세요. 저 이름은 신재라고 합니다. 앞으로 저가 준비한 것은 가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가 예상은 한 10회에서 한 20회 정도 예상을 잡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런 동영상은 처음인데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. 그리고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제가 가르쳐 드릴 것은 제가 이제 10년 넘게 가위를 해오면서 여러 가지 가위에 대해서 많이 느낀 게 많고, 그 다음에 가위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위를 만드시는 분과 그 다음에 가위를 이렇게 영업하시는 분과 가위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그런 오류 같은 것을 많이 느끼고, 그런 것들이 또 마음이 아팠고, 그 다음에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어떻게 보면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서 믿지 못하잖아요, 가위를요. 그래서 근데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공부를 많이 좀 하셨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데, 또 사용하시는 사람들 디자이너들 입장에 보면은 또 배울 기회가 많지 않고 또 어디서 이걸 배워야 되는지 모르고 여러 가지 좀 난해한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걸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저랑 이렇게 또 느낌이 맞고, 아, 나 가위를 공부하고 싶었었는데 우연찮게 보게 되면 좀 관심 있게 지금부터 좀 봐주시고요. 진짜 사용하시는 분들의 그런 생생한 그런 현장감이 있는 그런 교육을 하고 싶은 게 저희 마음입니다. 그래서 사용하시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만약 가위를 구입하신다 그러면 이 가위를 구입할 때 영업사원이 거진 가위를 설명하시잖아요. 근데 그걸 보면은 영업사원을 거진 믿고 많이 사용하시고 구입하시고 그러는데, 영업사원의 말도 믿고 본인도 좀 볼 줄 알고 그래서 확인도 하고 영업사원이 이제 얘기한 거 듣고 본인도 체크를 하면서 그게 구입도 하시고, 그리고 쓰면서도 이 가위가 왜 이렇게 잘 들고 안 들고 이상하고, 그다음 어쩔 때 또 이렇게 자기가 구입할 때와 달리 가위의 느낌이 안 좋고 여러 가지 그런 변화무쌍한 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좀 찾을 수 있도록 그런 뭐랄까 좀 원인을 찾을 수 있도록 제가 그런 교육을 많이 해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보면은 제가 가위를 한 10년 넘게 하면서 느낌이 뭐냐면, 가위에는 분명히 원인이 있습니다. 그 뭐냐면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쓰는 거 보더라도 가위가 안 들어요. 밀리고, 그리고 가위가 막 서걱서걱거리고 가위가 뻑뻑하고 막 그런 경우를 보는데, 안 좋은 경우를 보면은 정말 이렇게 저하고 대화를 오래 하다 보면 그 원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. 뭐 100% 찾지는 못하는데 대부분 그런 쪽이다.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얘기가 될 경우가 있거든요. 그땐 저도 좀 좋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게 예상외로 또 가위가 샀는데 너무 몇 년간 너무 잘 쓰는 거예요. 잘 들고요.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것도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진짜 그냥 느낌이나 운에 맡기지 마시고 디자이너 분이 진짜 체크하시고 체크하시고 자기 거니까 그렇게 그런 저가 지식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첫 시간이니까 순서에 맞게요. 제가 먼저는 이런 가위를 그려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영어를 적어놨는데 그 영어의 표기가 그 다음에 일본어로 왔고 그 다음에 일본을 통해서 우리나라에도 온 것도 있고요. 그런 표기와 용어가 그 다음에 미국식 표어가 바로 들어온 것도 있고요. 그리고 한국에서 또 만들어진 그런 용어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용어를 좀 정립할 시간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먼저 출발인 미국식 표기로 먼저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진행하면서 한국식 표기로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넘어갈 테니까 그걸 좀 캐치하셔가지고 아, 저거는 미국식이고 저건 일본식이고 저건 한국식이구나 이렇게 좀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연스럽게. 네, 그럼 진행할게요. 이게 가위인데요. 가위는 먼저는 이렇게 손잡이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지나친 부분이 목 부분인데 손잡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중간 부분, 중간에 이 나사 이쪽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날 부분까지 마무리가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시소의 원리처럼, 그리고 여기 시소가 왔다 갔다 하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게 가위는 지렛대의 원리라고 하는데, 근데 제가 원리를 많이 이렇게 맨 처음에 좀 공부할 시기가 있었는데 원리를 공부하다 보니까 그래도 지렛대의 원리가 약간은 맞습니다. 네, 지렛대 원리가. 지렛대도 뭐 몇 가지로 또 나누는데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또 끝이 없으니까 그냥 지렛대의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어느 분하고 대화도 편하시고 그리고 가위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, 도움이 순조로울 거로 생각합니다. 네. 그리고 먼저 손잡이 부분이 있는데, 예, 설명드릴게요. 손잡이 부분이 있고, 먼저는 여러분이 가위를 개폐하실 때 보면은 이 고무가 있습니다. 고무. 요게 heat gum이라고 그러고, 그 다음에 액계손가락이죠. 소지, 제일 이게 finger rest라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중간으로 가서 중간에 나사가 있는데 이거는 스크류라고 합니다. 스크류. 이게 전 세계에 통용되는 그런 영어식 표기가요. 그 다음에 엄지날 쪽, 그러니까 엄지를 끼게 되죠. 엄지날 쪽이 많이 움직입니다. 많이 움직이는 날 쪽이 무빙 블레이드 라고 그러고, 이로 약지에 하는 날이 스틸 블레이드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커팅 엣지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 중간이 커팅 엣지 그게 아니고 제가 화살표를 해드릴게요. 저 그려드릴게요. 잘 보세요. 이쪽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된 날선이 있습니다. 이게 날선이라고 그러는데 커팅 엣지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가위를 쓰면서도 이 날선을 한 번도 못 보신 분도 있습니다. 진짜 있고, 그 다음에 아, 이 날선이라는 게 있구나 그런 분들이 아시는데 지금 이걸 확실히 좀 정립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날선이 있고요. 그리고 미용인들이 그냥 이 정도 이렇게 아시면은 어느 정도 지금 시작은 좋거든요. 예. 그 다음에 저 순서적으로 이 손잡이서부터 이 중간 여기 볼트, 그 다음에 이쪽 등 쪽, 이쪽 안쪽 날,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순서적으로 설명을 드리니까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시간이 될 겁니다. 여러분 정확히 들어주시고요. 만약 지루하더라도 끝까지 들어주세요. 이게 여러분들의 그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 딱 들으면 가위 교육은 딱 한 번 들으면 딱 끝나거든요. 근데 흐지부지 들으면 계속 흐지부지 됩니다. 왜 정확히 또 안 듣기 때문에. 그러니까는 한 번 할 때 정확히 들으세요. 그리고 다음에는 이런 교육은 필요 없습니다. 한 번의 교육으로 가위는 끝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옛날부터 교육을 좀 많이 돌아다녔어요. 돌아다니고 저도 교육도 많이 받고 선배들한테 이제 일본도 무료로 가고 여러분들 오시면 옛날 뭐 그 60년 이상 가위 하신 분들한테 얘기를 많이 듣고 그래도 흐지부지 들으니까요. 그냥 아는 것 같아요. 아는 것 같고 그냥 넘어가게 되더라고요. 저 경험상에. 근데 제가 이제 그 정확히 배우니까 그게 딱 박히는 거예요. 뇌리에요. 그러면서 이제 가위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단계를 넘어갔거든요. 여러분도 저와 같은 단계도 되시고 더 높은 단계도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. 손잡이는 크게는요, 대표적으로 구분되는 게 이 길이가 약간 다르거든요. 길이가 다른데 보통 사용하시는 게, 저 실물을 좀 보여드릴게요. 보통 사용하시는 게 엄지손가락 부분이 짧고 이 약지손가락 부분이 좀 긴 걸 사용하실 겁니다. 대부분 이걸 사용하시는데 이게 한국에 제일 많이 통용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보면 이 소지걸이인데 소지걸이가 이렇게 연결식 소지걸이와 하나로 일자로 됐는데 이게 떨어집니다. 이렇게 탈부착식 되거든요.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연결된 가위를 잡으시면, 이렇게 잡으시면은 처음 잡는데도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지세요. 안정감이. 장점으로 따지면 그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. 뭐 부수적인 게 많지만 굉장히 또 너무나 개인적인 게 그리고 취향적인 게 많으니까 큰 것만 설명해 드릴게요. 앞으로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탈부착식 이런 게 있는데, 요거는 잡으시면은 이렇게 잡으시면 약간 저거보다는 이렇게 미끌리는 현상이 약간 있어요. 느낌이. 그리고 이렇게 좀 움직이는 현상이 약간 있거든요. 이런 거는요. 근데 이거는 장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거 맨 처음에 이렇게 잡으면 저거보다 안정감은 없지만 좀 쓰다 보면요, 이게 더 자연스럽습니다. 이렇게. 요즘에는 커트 각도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도 하고 그러는데, 이때 이런 finger rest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렇게 돌리게 해줍니다. 가위 역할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finger rest가 이렇게. 그리고 뭐 이렇게도 간단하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뭐 큰 그거를 지장을 못 느끼게 이렇게 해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. 그리고 근데 요거는요, 보면은 이렇게 일반적인 커트하고 이렇게 이런 기본적인 커트하고 이런 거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같은데, 이것도 힘이 받고요. 이렇게 하면 다 같은데, 이렇게 하면 여기가 약간 걸리는 게 있습니다. 느낌이. 걸리는 느낌이 여기가 이렇게 뭐 할 때 전체적인 손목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. 이렇게요. 그래서 이렇게 어깨가 약간 딸려가는 느낌이 전체적으로. 제가 좀 과장을 하는 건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거 느낌 아시면 돼요. 전체적으로 좀 딸려간다는 느낌 이렇게. 근데 이거는 먼저 이거는 또 잡았죠? 또 잡았는데 이렇게 하면 딸려가지 않아도 좀만 틀어도 좀 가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요거 보시면요. 요거 딱 잡잖아요. 그러면요, 이쪽 마지막 손가락에 힘이 약간 들어갑니다. 이게 이렇게 힘이 약간 들어가는 느낌이거든요. 근데 그래서 힘이, 이거는 단점을 따지면 힘이 약간 뺏깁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이렇게 딸려가는 느낌이 있고, 좀 이렇게 딸려가는 느낌이 있고, 힘이 이쪽에 들어간다. 쓸데없는 힘이, 공간의 힘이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살짝 얹혀놓고 여기 힘을 빼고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편안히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러나 초급 디자인한테는 좀 안정감이 없어요. 그래서 먼저 이렇게 그린 것 같은 이런 가위를 선택하는데 이게 좀 자연스러운 감이 있습니다. 사용하면 사용할수록. 이게 finger rest가 소지거리가 도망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 계신데, 원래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빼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겁니다. 그러면 더 자연스럽죠, 이게요. 이렇게 손가락의 구분도 없고 더 자연스럽고 이렇게. 이것도 그냥 이렇게 안정감이 없는 것 같아도요, 더 편안한 겁니다. 안정감이 없다는 것과 편하다는 것과 그 차이는 정말 그 개인 취향인데, 편하다고 봐야 됩니다. 이거는요. 이런 취지로 만들었으니까. 예, 편하다고 봐야 되고요.
그리고 아까 제가 눈을 이거 몇 번 설명드렸듯이 일본에서 한 10년 전에 이거를 앙케이트 조사를 했어요. 이렇게 연결된 가위와 연결되지 않은 그 탈부착식에 어떤 게 편하냐 그랬더니 저하고 같은 그런 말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데이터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이렇게 연결된 거는 안정감이 있다. 그리고 탈부착식은 자연스러움이 있다. 이렇게 된 게 결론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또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게 뭐 없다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또 있다고 또 이렇게 안정감에 너무 이렇게 균일한 커트만 하지 마시고 재밌게 커트하시라는 그 뜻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네. 그리고 손잡이는 다음 시간에 또 제가 강의하다가 손잡이에 대해서 또 할 얘기가 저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디자이너분이 느끼는, 미용인들이 느끼는 부분만 조금 말씀드리고 이 시간 넘어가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 볼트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 가지 이론이 있고, 그리고 이게 시대적으로 굉장히 변하고 있습니다. 어떤 게 좋냐 안 좋냐 굉장히 좀 난해합니다. 솔직히. <laughs> 그러면 한 10년 전에는요, 이런 볼트, 배꼽 볼트라고 그러는데, 배꼽처럼 나와서 배꼽 볼트라는데, 이런 볼트가 굉장히 고가였습니다. 굉장히. 그 시대 때는 이런 볼트가 새로 왔고, 이런 볼트를 많이 투자할 때라 또 새로 와서 이런 볼트가 고가였거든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렸듯이